천구백구십사 년 여름에 겪은 일입니다. 영천 은해사 위로 올라가다 보면 백운암과 운부암이 갈라지는 길이 있습니다. 거기서 백운암 방향으로 백 미터 정도 걸어가면 야영장 같은 공터가 있는데 정자가 한 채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그 정자에서 겪은 일입니다. 서울에서 여자친구, 친구 커플이 대구로 놀러왔습니다. 그 전부터 자주 만나서 잘 알고 있는 친한 커플이었는데 대구로 오는 건 처음이라 고심하다가 은해사 주변의 깨끗한 경치와 반딧불을 보여주고 싶어서 은해사로 야영을 갔습니다. 낮에 출발했는데 은해사에 도착하니 이미 해가 져서 어슴푸레했죠. 랜턴을 비추면서 올라갔는데 잘 보이지 않아 겨우 공터를 찾을 수 있었고 정자 위에 사인용 텐트를 쳤더니 크지도 작지도 않아 적절한 크기였습니다. 늦은 저녁밥을 지어먹고 반딧불도 구경하면서 술 마시다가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서울에서 온 여자친구, 친구 커플이 누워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누워서 조용하게 몇 마디 주고받더니 갑자기 여자가 훌쩍훌쩍 조용히 울었습니다. 저희는 중간에 끼는 것도 어색하여 자는 척했죠. 그런데 갑자기
나쁜 놈.
숨을 멈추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여자의 손목 맥부터 살펴봤는데 다행히 맥은 계속 뛰고 있었지만 숨 쉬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마치 숨을 쉬고 있지 않은 것처럼 보였죠. 그러다가 다시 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는 잠자던 눈을 감고 있는 여자가 웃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했죠.
밖에 누가 있어.
싸늘해진 텐트와 누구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설거지 텐트 앞에 쌓아놓은 코펠이 그중 하나가 넘어진 소리였습니다. 평소에 여자친구는 놀랄 때마다 깨악하고 비명소리를 지르는데 얼마나 놀랐던지 소리도 못 지르고 다들 입만 벌린 상태로 얼어붙었죠. 정신을 그나마 먼저 차린 제가 랜턴을 한 손에 쥐고 텐트를 확 열었으나 텐트 앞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윽고 여자는 부스스 일어나 텐트 밖으로 나갔죠. 아까 잠들기 전까지만 해도 겁이 많이 나서 혼자 소변 보러 가지도 못했는데 불빛 하나 없이 산중에서 깔깔 웃으며 혼자서 돌아다닌 겁니다. 무서워서 누구도 따라가지 못했고 내가 겨우 따라 나가서 동이 틀 때쯤에 데리고 와 텐트에서 재웠습니다. 그 다음날 그녀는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이야기를 다른 분들께 했는데 빙의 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생각해보니 그 여자분이 술을 마시다가 무서워서 혼자 못 간다고 제 여친과 함께 소변을 보러 갔었는데 그때 소변을 보다가 빙의 되었을 거라고 했습니다.